오늘은 어린이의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의 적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할 때 주로 이제 삼십육 개월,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어린이에서 수술을 한다 하고 정해져, 정해놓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면역학적 기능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데, 어, 편도는 우리 몸에서 일 차적인 면역 방어, 방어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특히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온몸에 이제 면역 기능이 완전히 성숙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편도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편도를 보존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겠고, 삼십육 개월이 지나면 거의 성인과 같은 면역 기능이 이제 온몸에 생성이 되기 때문에 편도의 어, 역할이 그만큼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해서 편도 아데노이드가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면역, 면역 기능에 큰, 어, 손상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나이가 지난 다음에 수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전신마취가 필요하게 되겠는데, 전신마취라는 것은 성인도 마찬가지지만 몸에 오는 어떤 하나의 스트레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를 흡수하고 여러 가지 마취약이나 마취 후에 회복에 있어서 어, 성인에 비해서 소아에서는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삼십육 개월 정도가 되면 그 위험성이 그거보다 어린아이 같은 경우보다는 현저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나이가 들고 기도가 어느 정도 커진 다음에, 어, 수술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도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출혈인데, 출혈에 있을 때 혈액의 양은 몸무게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출혈이 있다 하더라도 몸무게가 적고 혈액량이 적은 어이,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충격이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몸무게가, 아, 유지된 후에 수술하는 것이 전신마취에도, 어, 큰 위험성이 없고 출혈했을 때도, 어, 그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의 나이가 되고 몸무게가 된 어린아이에서 수술하는 것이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린이 편도 아데노이드 수술에 대한, 아, 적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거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